안녕하십니까. 퐁당퐁당 누나 몰래. <laughs> 안녕하십니까. 퐁당퐁당 누나 몰래 냇물에 조약돌을 던지고 싶은 남자 크즈입니다. 크. 이번 언박싱할 제품은 일명 조약돌 마우스라 불리는 로지텍 패블 M350 무소음 블루투스 마우스입니다. 정말 무소음일까요? 이 가격에 한번 믿어보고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오! 로지텍 패블 M350 블루투스 마우스입니다. 저는 블랙으로 준비했습니다. 설마 제가 하나만 구매했겠습니까? 진정한 남자의 색 혼모노를 위한 핑크를 준비했습니다. 짠! 짠! 두 개! 그럼 진정한 혼모노의 색 핑크부터 개봉해 보겠습니다. 뭐 가격이 가격인지라 박스 포장도 산티나면서 저렴하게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안 열려. 자, 내용물을 보시면 필요 없죠? 역시 마우스 포장 시그니처 투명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네요. 로지텍 패블 M350의 색상은 화이트, 핑크, 블랙 세 종류로 출시했습니다. M350의 장점이라면 일단 모던하고 슬림한 디자인, 마치 조약돌 같은, 무게가 가볍다는데 몇 그램인지 안 나와 있어요. 설마 조약돌 같은 무게는 아니겠죠? 무게는 배터리 포함 백 그램이라네요. 그럼 진정한 여자의 컬러 블랙 까보겠습니다. 한 번에 너도 꺼져. 블랙입니다. 정말 빨려 들어갈 것 같지 않나요? 아니라고요? 네, 저도 아닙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매뉴얼 보시면 블루투스 연결은 파란 불빛, 유에스비 동글이랑 연결하면 녹색 불빛이 들어온다고 나와 있네요. 먼저 마우스를 보면 버튼은 국제표준 삼 버튼, 왼쪽, 오른쪽, 가운데 휠 버튼이 있고요. 뒷면에는 전원, on off, 블루투스 버튼, 마우스 센서 구멍이 있네요. 왜 마우스 센서 구멍이 중앙에는 없고 좌측에 쏠려 있는 걸까요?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전 아직 안 써봐서. 사람은 적응의 동물 아니겠습니까? 제품의 재질은 저렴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가격 정도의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먼저 튀어나온 이 흰 종이가 눈에 거슬리네요. 뭐지? 어! 종이를 빼니 뚜껑이 열리는군요. 로지텍 천재! 내부는 이렇게 상부에 빨간색 버튼 두 개가 있고요. 휠 보이고요. 건전지는 에이에이 건전지가 들어있네요. 에이에이 건전지 하나로 최대 십팔 개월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십팔 개월 가능한지 정말 지금부터 써보겠습니다. 농담인 거 아시죠? 그리고 옆에는 유에스비 수신기가 깊숙이 박혀있네요. 빼서 너무 작아서 뭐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커버를 다시 닫아주고, 아, 여기 자석이 있어서 잘 부착되네요. 이렇게 착! 그립감은 기존 마우스들보다 높이가 낮아졌습니다. 널쩍한 조약돌 느낌이에요. 아주 심플하면서 그립감이 안 좋아요. 이렇게 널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마우스의 시그니처 생명과도 같은 무소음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들리시나요? 제가 귀가 노화가 돼서 그런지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이렇군요. 소리가 아주 조금 들립니다. 무소음은 아니군요. 그냥 스위치 버튼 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로지텍의 영원한 가성비 끝판왕 지원 마우스랑 소리 차이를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원, 내가 십 년 동안 썩었다 아이가. 소리가 이 정도네요. 딸깍딸깍 소리가 아주 명쾌하게 들립니다. 패블 마우스 소리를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음, 소리가 이 정도면 안 들리는 걸로, 그러는 걸로. 저는 LOGITECH 사랑합니다. 조용한 무선 마우스 고무 롤러를 장착하여 클릭 소리가 약 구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뭐 소리가 나는 게 더 좋은데? 자, 그럼 블루투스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맥북 프로가 가출한 관계로 이 언제적 거야 아이패드 에어 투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연결을 하기에 앞서 아이오에스 십삼 버전이 설치되어 있어야 되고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쪽에 손쉬운 사용 누르신 다음에 터치해서 이, 어, 영어로 되어 있는 터치 이거를 켬으로 꼭 하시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 들어가서 블루투스를 키시고요. 그 다음에 패블 마우스에서 이렇게 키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불이 들어오는데, 파란색은 블루투스 연결이고, 한번 누르면 이렇게 녹색으로 불이 들어오면 이거는 컴퓨터나 유에스비 포트로 연결하면 됩니다. 저희는 블루투스를 연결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마친 다음 한 번 더 누르고 있으시면 이렇게 페어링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 요청으로 아이패드와 연결이 됩니다. 쌍으로 연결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가 생겼습니다. 이 포인트가 생기면 연결이 된 겁니다. 와우! 자, 그럼 마우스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잘 움직이죠? 자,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알림 사용자와 시리, 홈 메뉴, 제어, 제어센터, 기기 이렇게 메뉴가 있고요. 이렇게 홈을 누르면 이렇게 홈으로 나오고, 여기서 유튜브를 누른 다음 뭐 이렇게 원하는 거를 이렇게 재생을 할 수 있겠죠. 여기서 나가고 싶으면 오른쪽 누른 다음에 홈을 누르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으로 나옵니다. 정말 세상 좋아졌어요. 끝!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조약돌 마우스 로지텍 엠 삼오공을 언박싱 그리고 짧게 리뷰를 해봤는데요. 소중한 시간 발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고 싶은 남자 크즈였습니다. 크! 도움이 되셨다면 그걸로 됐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